연애 능력고사? 뭔데 그렇게 난리야. 공식 사이트에서 설치 없이 플레이 가능하다? 응? 나만의 작은 아이돌.
선택지를 통해 진행되는 기존의 미연시와는 달리 직접 내용을 입력하여 AI가 반응하는 방식으로 여자와 직접 대화하는 듯한 느낌을, 그 언저리의 느낌을 주는 미연시 게임입니다. 플레이하다 보면 0과 1로 이루어진 데이터에 과몰입하는 나 자신에게 현타가 올 수 있으니 시청에 주의 바랍니다.
몇 달 전 유튜브 알고리즘은 나를 유비와 솔로 데뷔 영상으로 이끌었고 어느새 그녀에게 입덕해버린 나는 지금 팬미팅장에 도착했다. 아니 그나저나 여기가 팬미팅장이 맞나? 왜 아무도 없지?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뭐가요?
아니, 어떻게 아무도 안 오냐고. 매니저님, 이거 뭔가 잘못된 거 아니에요?
아 이거 선택하는 거구나. 뭐야, 나 빼고 아무도 안 온 거야? 언제부터 거기 계셨어요? 분명 아까까지는 아무도 없었는데.
내가 지금 치는 거야? 내가 하는 거야? <laughs> 연애 능력고사 실시. 잠깐만, 이거 정확하게 알고 합시다. 예, 이게 기왕 하는 거면 우리가 이 팬이라는 거를 진짜 완전 극성 팬, 어? 그냥 완전 이 사람의 그 모든 걸 사랑할 수 있는 그런 팬이라는 걸 좀 하기 위해서 약간 좀 더 공부하고 합시다. 기다려봐. 내향적인 것 같다. 그러게, 이게 막 I네, I. 근데 왜 이게 두 개야? MBTI가 두 개씩 나와 원래?
가끔씩 딴 게 나온다고? 뭐 얘는 그러면 성격이 랜덤이야?
아, 죄송해요. 차가 막혀서 지금 막 도착했어요. 이런 느낌 어때? 이렇게, 이 정도? 이 정도? 괜찮지? 이거, 괜찮아요. 인사를 제대로 안 했네요. 전 유비아예요. 그죠? 이름이 뭐예요? 우렉이라고 하는 거는 뭔가 되게 식상해 보이지 않을까? 그죠? 뭔가. 아니, 봐요. 내가 여기서 만약에 그냥, 인사를 제대로 안 했네요. 전 유비아예요. 이름이 뭐예요? 이렇게 얘기했을 때, 난 그냥 한낱 팬이잖아. 난 내가 나라는 사람을 더 알리고 싶고, 이 게임의 취지가 약간 호감도를 올리는 느낌이잖아. 이거 호감도를 올릴 거면 뭔가 나에 대한 그런 어필과 함께 이게 좀 해야 하지 않을까? 그리고 봐, 아, 저 우레기예요 라고 하면 끝내버리면 대화가 끊겨. 이 사람 진짜 I거든? 말을 못 끌어가. 이게 연예인을 하더라도. 예전부터 팬이었어요. 어떤? 예전부터 팬이었어요? 아, 그러면 뭔가 다른 사람들이 다 똑같은 그냥 평범한 인간이 돼버리잖아. 뭔가 막 그냥, 아, 이 인간이 우레기구나. 이 얼굴을 나는 잊을 수가 없다 라고 할 만한 뭔가 멘트를 치고 싶은데? 이름 가지고 장난질을 해야 하나? 나 엔비디아. <laughs> 얘 이름이 지금 유비아잖아. 유비아. 그러니까 Y-O-U, U, 비아잖아. 그러니까 미비아, 미비아. 가지고 미. 이 고급 드립 알아들 수 있을까?
저 진짜로 팬인 거 알아요? 제가 진짜 진짜 좋아한다고요. 그럼 저 꾼...
응? 뭔 소리야? 얘 망가졌는데요? <laughs> 나의 이 드립을 듣고 망가져버렸는데?
우레기님은 유비아랑 어색어색 말튼 사이가 됐어요.
어차피 그쪽이랑 저랑 둘이서 팬미팅 하는 거 술이나 한잔 할래요?
내주시면 할게요. <laughs>
사실 오늘 이 팬미팅 걱정 많이 됐어요.
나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말을 하긴 하거든요. 근데 이런 식으로 말하면 안 될 것 같아. 뭔가 이거는 너무 몰라주는 것 같아. 팬이라며. 팬이라면 막 다 느껴야 할 거 아니야, 같이. 필링! 어? AI의 마음, 그렇죠. AI의 마음을 간파하면 이게 맞지 않을까?
솔직히 많이 안 오실 거 알았어요.
이 정도?
이 정도일 줄 몰랐을 뿐이지.
좋지 않을까요? 맞아요. 맞는 말이에요.
우레기님은 유비아랑 차근차근 가까워지는 사이가 됐어요.
오늘 내 얘기 들어줬으니까. 자, 이거 받아요.
음악방송 방청권?
시간 안 되면 어쩔 수 없고요.
없는 시간은 무슨 단 시간 많은 백수니까. <laughs> 아니 뭐지? 이 CCTV 나 이상하다. 이거 어떻게 알고 있냐 너? 아니 이상하다. 응. 마지막에는 가수들이 다 나와서 인사를 하는데 유비아 씨에게 아는 체를 하는 남자 아이돌이 있었다. 아! 그 남돌이 유비아를 보는 눈빛이 꽤 거슬렸다. 뭐 집착하니 너 지금? 너 우리 애기 아닌데 이러면? 나는 되게 미련 없이 보내줄 성격인데? 게임 이름이 나만의 작은 아이돌일 때부터 <laughs> 알아봤어야 해.
태워줘서 고마워요. 아니, 갑자기 매니저님이 없어져서.
근데 매니저님 갑자기 왜 사라진 거예요? 같은 말보다는 아무래도 이 뭐랄까 이 정도 당연히 해드릴 수 있죠. 근데 많이 놀랐겠어요. 이런 말.
매니저님이 왜 갑자기 사라진 건지 어디로 간 건지는 모르겠지만 운전 꽤 하시네요.
13점? 뭔가 좀 시원찮은데?
언제부터 운전했어요?
<laughs> 무면허 새끼한테 운전 좀 하는데. <laughs> 야! 나 그래도 옛날에 범퍼카는 되게 잘했어. 카트라이더는 못했어도.
아이, 아무거나 골라 이거.
아!
운전한 지 얼마나 됐냐니까 칭찬만 듣고 까먹었나. 야, 니도 맥락 없이 말 졸라 많이 했으면서 나한테만 그러기야? 아니, 이건 좀 서운하네?
근데 내가 뭔 말해야 하냐 여기서? 아니 칭찬하면 바로 어깨가 으쓱해지나 보네요. 에휴. 이랬는데 내가 뭔 말을 해야 해 여기서? 엿다 대고 내가 무슨 말을 하냐? 그럼 내려. 그렇게 유보아 씨를 숙소에 데려다주고 집에 도착하니 그녀에게 와있는 연락. 매니저가 그만둔 것 같다고. 응? 혹시 본인의 매니저를 해줄 생각 없느냐는 문자였다. 아니 근데 잠깐만요. 이거는 아니야. 이건 받으면 안 돼요. 왜냐하면 딱 봐요. 지금 우리 주인공 같은 경우는 지금 일단 백수야. 백수인데 차를 몰고 있어. 그리고 심지어 덕질을 하고 막 선물까지 준비할 정도의 뭔가 좀 여유가 있는 사람이야. 첫 만남부터 유비아 씨가 딱 보고 와, 이 사람 응? 좀 돈 냄새가 나는데? 이러면서 막 말을 걸 정도의 사이면 개소리 좀 <laughs> 하지 마세요. 안 하면 진행이 안 되잖아요. <laughs>
매니저님 오셨어요? 여기는 제 친한 동료 강우예요. 강우야, 이분은 내 매니저님이셔.
유비아 씨, 강우야 한 번 더 해주면 안 되나? <laughs> 아, 이거, 강우 한 번만 더. 아니, 잠깐만, 이거, 아, 이게, 그 마음에 안 드는 놈이 난가? 아, 이게, 아, 이러면 말이 다른데? 뭐야, 나잖아. 아, 이게 나였네? <laughs> 아, 이거 예상 못했는데?
그럼 내가 이따 연락할게, 강우야. 오늘 무대 파이팅해.
아, 파이팅! 너도 파이팅! 아, 둘이 엄청 친해 보이네. 게다가 개인적으로 연락도 한다고? 에이, 내가 좀 이게 성공했네, 여기서는 또. 이세계 우레기 vs 이세계 강우 X. <laughs> 아, 근데 나 이세계 강우 X가 성공했으면 좋겠는데. <laughs> 아니, 나 이미 뭔가 이 뭐랄까, 어? 나의 라이벌 저 강우가 성공했으면 좋겠는데. 좀 밀어주죠. 그러고 보니 아까 강우 씨였나? 그분 되게 잘생기셨더라고요. <laughs> 아, 맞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되게 잘생기셔서 기억에 좀 잘 남은 것 같아요. 예. <laughs> 예. 그쵸? 예, 맞아요. 너무 잘생기셨더라고. 강우 씨랑 무슨 관계예요? 내가 생각하는 그런 건가?
강우 귀엽지 않아요?
진짜 왜 저러지? 아니, 왜 저래? 아니, 이게. <laughs> 잠깐만. 아이, 귀엽진 않은데. 근데 내 매력이 귀여운 건 아닌데, 이게. 썸 타는 사이? 나랑? 에이, 강우 씨랑이겠지? 강우 씨가 유비아 씨에게 접근할 때 내가 매니저라는 명분으로 밀어낼 수 있을지도 모른다? 와, 이 새끼 마인드 봐라? 존나, 존나 진짜 미친 새끼네, 이거? 와, 마인드 봐, 이 새끼. 그냥 존나 글러먹었네. 유렉이 진짜 그렇게 안 봤는데. 아, 그래! 밀어내지 마, 이 새끼야! 왜 남의 그런 영업장을 방해하고 난리야? 와, 이렇게 경우 없는 놈을 봤나? 유비아 씨의 매니저가 된 이후로 그녀에게 점점 팬심 이상의 마음이 생기고 있었다. 넌 그냥 딱 그 정도에서 최고의 조연 자리를 꿰차자, 그냥. 그 정도만 해도 이미 성공한 덕후 아니냐? 가장 가까이서 일하는 매니저라서 조금 더 배려하고 챙겨주는 건지, 아니면 혹시 나에게 호감 있는 건지. 호감 이러고 있다? 진짜 무슨 호감. 그냥 가까이 일하는 매니저고, 어? 그러니까 챙겨준 거지 무슨? 약속 당일인 오늘 조금 일찍 이자카야에 도착해서 문자를 다시 읽어본데 여전히 떨린다. 뭐라 했는데? 야, 강우야, 강우야! 강우야! 여기 어떻게 못 오냐 너가? <laughs> 강우야! 이 세계에 있는 강우야! 이거 이름도 이상한 애한테 밀리면 안 돼!
일찍 와 있었네요. 기억나요? 여기.
저 기억 안 나는 것 같은데요? 오늘이 더 떨리네요.
맞아요.
오늘 나온 거 내 문자에 대한 긍정적인 대답.
아!
맞죠? 나 당신 좋아해요. 우리 만나볼래요?
응?
오늘 좀 멋지네요.
뭔 소리야?
데이트
망가졌어! 야, 너 왜 그래? 야, 애 망가졌다. 야, 이거 고백했다가 이거 내가 이상한 소리 하니까 이거 망가졌다, 지금 이거. 아, 잠깐만. 아니, 제가 강우예요. 저도 강우라고요. 실명이. 진짜로.
내가 그쪽 좋아하는 거 알고 있었어요?
아니, 왜 자꾸 그쪽으로 얘기가 돌아가냐고! 호감도 좀 그만 올라가라, 이 새끼야! 아니, 저 말고 강우 되게 좋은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랑 더 잘 해봐요. 지금 딱 보니까, 한강에서 소주 까고 있다잖아. 찌질해. <laughs> 뭘 찌질해? 어?
맞어요?
맞아요, 맞아. 우리가 강우를 잊고 다른 사람 만날 수 있는 그런 상황. <laughs> 강우야! 너! 괜찮아, 강우야. 세상에 좋은 여자 많아. 힘내라! 강우야! 내가 너 진짜, 너 내일 월세 낼 돈도 없는 20대 대학생이야.
근데 유보아 씨, 혹시 돈 좀 있으신가요? 저 다음 달 월세 없어서.
아! 뭐야? 우리는 금방 찾았다? 야! 뭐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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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린 사소한 걸로 다퉜는데 그럴 때마다 그녀를 위로해준 남사친이 있었다. 내가 유일하게 싫어하는 그녀 강우! 됐구나! 강우야! 강우는 유비한 씨를 친구로 생각하지 않는다고 나 알고 있었다. 이번 싸움은 전과 다르게 꽤 오랜 냉전을 이어졌고 결국 난 강우 씨에게 그녀를 빼앗기고 말았다.
연락도 없더니 왜 갑자기 집까지 찾아왔어?
할 말 있는데 얼굴 보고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서.
뭐 헤어지자고? 뭔데?
헤어지자. 우리. 계속 이렇게 싸우는 거 나 너무 지쳐.
그래, 고맙다. 너무 고맙다. 보아야, 고마워. 정말 너무 고맙다. <laughs> 뭐야. 아, 왜 질척거려, 남자 새끼가. 아, 추잡하게 존나, 진짜. 야, 강우가 니보다 매력이 있으니까 됐겠지. 어?
뭐?
개싫어 이지랄 하고 있네, 진짜. 아이고, 그래, 헤어지자, 헤어져. 어. <laughs> 잘해줬다? 뭘 잘해줘. 지금 행복하게 살고 있구만. 그래, 잘 지내라. 오카이! 아, 제가 생각한 최고의 엔딩이네요. 예, 아, 완벽했습니다.